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lways Remember Us Remix Beginner입니다. 인트로 부분이 36카운트가 있고 그 다음에 메인 댄스가 32카운트 있습니다. Restart는 없지만 마지막 월 13월이 끝나는 9시 방향에서 인트로 부분에 있는 32카운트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섹션 1 인트로 부분 36카운트 갑니다. 자, 맨 처음에 재즈 박스와 V step을 한 세트로 봤을 때 턴을 하면서 4세트를 하실 겁니다. 처음에 재즈 박스 턴. 자, 정면에서 오른발 크로스, back 왼발 4분의 1 턴 오른쪽 방향으로 back을 놔주시면서 턴하시고 사이드, 그 다음에 forward 놔주시고 V step, V step 해서 1세트가 됩니다. 처음 정면에서 다시 한번 1, 2, 3, 4, 5, 6, 7, 8. 자, 두 번째 턴 1, 2, 3, 4, 5, 6, 7, 8. 세 번째 턴 1, 2, 3, 4, 5, 6, 7, 8. 네 번째 턴 1, 2, 3, 4, 5, 6, 7, 8 하시면 32카운트가 되고 네 카운트는 오른발 놓고 2분의 1 턴, 다시 오른발 놓고 왼쪽으로 2분의 1 턴 하면 36카운트가 됩니다. 자, 인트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피벗 왼쪽으로 오른발 턴, 또 왼쪽으로 턴 하시고, 자, 이제 메인 댄스 32카운트를 합니다. 전진 세 걸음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에 놓고 hip bumping 오른, 왼, 오른, 왼. 자, 그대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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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gether, hip bumping 하나, 둘, 셋, 넷. 카운트하면 1동작, 2동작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세 번째 동작 전진 크로스 터치, 크로스 터치, 또 왼발 그대로 크로스 터치. 이번에는 똑같이 뒤로 크로스 터치, 오른발 크로스, 왼발 터치, 왼발 크로스, 오른발 터치하면 3 동작이 끝이 납니다. 자, 시작. 1, 2, 3, 4, 5, 6, 7, 8. 자, 이때 크로스로 우리가 크로스로 딱 하실 때 1, 무릎을 그냥 일자로 펴서 하지 마시고 오른쪽 왼쪽을 bending 해주십니다. 자, 오른발 하실 때 N 처음에 무릎을 좀 구부려서 여기로 보실 때 이렇게 1, 2 앉았다가 일어나기. 다시 한번 해보시면은 오른발 크로스로 갈 때 앉아서 터치해 주시고 다시 bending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 터치. 뒤로 가실 때도 오른발이 back을 놓을 때 그냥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약간 구부려 주시고 터치, 구부려 주시고 터치를 하셔야 무릎에 부하도 덜 걸리면서 부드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 2, 3, 4, 5, 6, 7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동작부터 3동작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마지막 동작은 오른발이 사이드에 있는 발을 앞 힐 부분, 뒤를 heel이라고 합니다. 뒤꿈치를 heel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앞에 발가락은 toe 부분, 발가락. 그래서 오른발 힐, 그 다음에 들어와서 발가락을 터치, 오른발 그대로 사이드 약간 big step으로 좀 길게 사이드로 가주시고 왼발을 터치. 카운트 해보면 자, 1, 2, 3, 4. 다시 한번 그 상태에서 1, 2, 3, 4. 그 다음에 왼발을 이어서 해보면 왼발을 앞에다 터치, 정면 터치, 사이드 터치한 다음에 sailor 4분의 1 턴 할 거예요. 그러면 sailor step은 어떤 건가요? Sailor step은 오른발 기준으로 behind X자로 뒤에 놔주시고 다시 한번 뒤에 놔주시면 오른발은 그대로 왼발 앞에 사이드, 다시 왼발. 이때 중심 이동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뒤에 할 때는 볼로 1 and 2 볼로, 그 다음에 사이드, 그 중심 이동, 중심 이동. 다시 한번 세, 1, 러. 다시 여기서 보시면 세, 처음에 할 때 볼 부분으로 세, 그 볼 부분의 힘을 이용해서 오른발 놔주시고 다시 왼발 체중 이동. 정면에서 보시면 sailor 해서 마지막에 정면에서 약간 앞쪽으로 딱 뻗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sailor. 스텝 명칭은 behind side side입니다. 마지막 사이드를 약간 앞쪽으로 중심 이동이 있기 때문에 앞쪽을 향해 주시면 좀 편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포지션을 보시면 뒤꿈치, 터치, 사이드, 터치, 터치, 터치. 자, sailor를 할 건데 4분의 1턴 할 겁니다. 그래서 behind까지는 정면을 좀 보셔서 뒤에다 놔주시면서 그 다음에 사이드 사이드 할 때 맨 처음에 사이드를 4분의 1턴을 보시고 사이드, 남는 한 발 사이드. 자, 해볼게요. 터치 터치 시작. 1, 2, 3, 4, 5, 6, 7 and 8 하시면 됩니다. 자, 1번부터 4번까지 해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자, 두 번째 wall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7 and 8 하시면 됩니다. 음악까지 하겠습니다.
Letters in the sky,
On the mix.
burning in your eyes. You look at me, made my heart keep right. Everything is wrong.
2, 3, 4.
California
1, 2, 3, 4. 크로스.
found
뒤로. 터치. 6, 4. 세일러 시작.
I
Walking. 뒤로. Walking. 크로스 터치.
Every time we say goodbye,
세일러 시작.
goes down, and the man won't
Walking. 크로스.
always remember us this way.
터치 터치. 에이. 시작. 크로스. 시작. 4.
Roads
둘, 셋, 넷. 크로스.
don't know how to run, but down we try.
시작. 4.
You're where I wanna go.
크로스. 뒤로.
터치! 시! 뒤로! 크로스! 헤이! 쭉! 1, 2, 3, 4. 재즈박스 V! 두 번, 세 번. 마지막 엔딩. 자, 중간에 살짝 빼긴 했지만 이거 마무리까지 된 것 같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연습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